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아, 가장 빠르게 소개하고 그 다음에 총계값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어, 이와 같은 보고서를 많이 작성하시죠? 자, 계산된 그 어, 요약 부분에 중간에 소개값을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이 입력된 것을 가장 많이 쓰시는 방법이 아무래도 sum함수를 쓰시는 방법이 되겠는데요. sum을 이용해서 계산하시게 되면 이 수식을 다시 다른 곳에 복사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어, 현재 수식을 열어보시면 위로 다섯 개의 항목을 어, 합계를 낸다라는 수식이 작성되어 있어요. 그러나 다음번 소개값은 예, 계산할 수 있는 데이터가 네 개밖에 없죠. 그러면 계산 수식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방법으로는 빠르게 하실 수가 없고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자동이라는 기능을 쓰시는 겁니다. 자동 합계를 사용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가장 인접한 셀의 숫자를 모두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을 교묘하게 한번 음, 활용해 보도록 하죠. 자, 빈 셀을 골라주는 작업을 우리 이동 옵션에서 많이 해보셨죠. 어, 대략 소개값이 들어있는 범위를 이와 같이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홈 탭에 있는 편집에서 찾기 및 선택, 그리고 이동 옵션 들어가 주세요. 그 중에서 빈 셀을 선택해 주시게 되면 아주 빠르게 빈 셀만 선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컨트롤 키를 눌러서 선택을 하셔도 무방하지만 여러 개의 데이터를, 아, 빈 셀을 한꺼번에 선택하는 방법은 이 방법이 가장 편리합니다. 이 상태에서 Alt equal 또는 자동 합계 기능을 사용하시면 네, 가장 아, 빠른 방법으로 소개값을 구할 수 있게 되죠. 중간에 수식을 열어서 확인해 보세요. 다 정확하게 해당 값들을 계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맨 마지막에 총계가 궁금하시죠? 총계값은 대부분 이 소개값들을 더하는 작업으로 총계를 계산합니다. 자, 이런 경우에 역시 자동 합계를 클릭하시면 네, 소개값만 자동으로 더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와 같이 예, 부분합을 포함하고 있는 총계값을 구하는 이런 보고서는 자동 합계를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